도개걸윷. 야, 업어.
자신감
예.
가자.
만빵.
도망가, 도망가. 가자, 가자. 뚝딱아 가자.
거리요.
아, 너무해. <laughs> 안 돼. 두고 봐.
거리요.
<laughs> 도망쳐야지.
거리요.
거리요. 아, 안 돼. 어? 왜 나만 잡아. <laughs>
미션 발사!
미션까지 해버렸어.
도.
딱 기다려. 못 가게 잡는다. 거를 합쳐서 얘를 유트로 보내겠습니다.
자신감 만빵.
이 대 이로 나눈다. 분산 투자 간다. 아, 뭐야 이게. 이게 유치 나온다고?
유치요.
말도 안 돼. 뭐 핵 써요? 아까 넷마블 검색해보니까 넷마블 윷놀이 핵 있더라고.
개.
윷놀이 핵 아니야?
용서치 않을 거야.
용서치 않을 거야.
거리요.
못 가게 잘 가.
와!
개.
바로 바로 위험 요소 피해주고요. <laughs> 안 돼, 제발.
유치요.
윷개야, 윷개.
개.
어, 안 돼, 두 개. 어, 다행이다.
인생이 뭐 그렇지.
안 돼.
미션 발사!
알아차려 버리다니.
도.
어떻게 저기다가 주차해놨는데. 혹시 몰라, 두 개 나간다. 출격. 아, 안 돼.
거리요.
왜 나만 잡아, 맨날. 들어가, 들어가. 그냥 들어가. 아,
미션 발사!
아, 그걸 왜 도가 나와, 또.
도.
<laughs> 말도 안 돼. 이게 무슨 핵이지, 진짜.
거리요.
이거 윷놀이 핵이구만. 이걸로 개를 가고 얘로 유출 가겠습니다.
예.
이래야 생존 확률 높아. 그게 왜 또 골이 나와.
거리요.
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어.
내가 하는 족족 나를 따라와. <laughs>
거리요.
이제 곧 나의 승리인가?
졌다.
부들부들부들.